안녕하세요, 지혜지혜입니다. 벌써 이 신혼집에서의 세 번째 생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똑같은 구도로 지금 세 번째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이제 저도 결혼을 하고 제 주변 친구들도 결혼을 하고 환경이 바뀔수록 라이프 스테이지가 바뀔수록 주고받는 선물도 약간 유형이 많이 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또 이렇게 기록해놓으니까 또 해마다의 변화를 보는 재미도 있어서 꾸준히 생일 선물 언박싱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짜란! 그럼 시작해볼게요. 가장 작은 것부터. 이 친구는 오리진에이 프로폴리스 브레스 스프레이입니다. 가끔 목감기나 목이 칼칼할 때 뉴질랜드에서 산 마누카 꿀 프로폴리스를 쓰곤 하는데, 또 제 남편이 목감기에 되게 자주 걸려요. 남편에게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이것도 영양제일 것 같은데요. 허벌랜드 비타민 구미입니다. 또 제가 비타민을 잘 안 챙겨 먹어서 젤리를 선호하는데 너무 귀엽다. 바로 한번 먹어볼까요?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받았고 종류를 선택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루테인, 멀티비타민, 비타민 D 이런 것도 있었는데 멀티비타민을 선택했습니다. 역시 젤리가 좋아요. 맛있어요. 맛있군. 다음! 뭐지? 이거 보내준 친구가 선물하기들 아이템들을 구경하다가 좋은 것들은 너에게 다 있을 것 같고 이거 딱 보는데 너가 너무 생각났다고 하고는 보내줬거든요. 요즘 또 레트로 카메라가 유행이잖아요. 유행이 조금 <laughs> 지나긴 했는데 제가 2006년도 시절부터 디카를 애용했던 사람으로서 그 시절 삼성 디카 이런 게 아직도 제 서랍에 있긴 해요. 리얼 레트로 카메라를 전 가지고 있는데, 이거 너무 귀엽다. <laughs> 이렇게 생긴 너무 귀여운 카메라입니다. 진짜 귀엽네. 오! 이런 귀여운 스트랩이랑 선이랑 이런저런 아이템들이 들어있고, 요즘 또 카메라를 이런 걸로 꾸미기도 하더라고요. 이런 꾸미기용 스티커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스트랩도 너무 귀엽죠? 켜지나?
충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도 나름 50메가픽셀에 줌도 되는 카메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할 만한 선물로 잘 보내준 것 같아요. 제가 저의 What's in my bag으로도 소개해드렸던 옷선물입니다. 확실히 30대가 되고 또 제가 올해 좀 힘든 일들이 있었다 보니까 제 건강을 챙겨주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꼭 생일 때가 아니어도 문득문득 막 영양제 보내주고 레모나 보내주고 이런 고마운 친구들이 많았어요. 이런 영양제나 스프레이나 비타민 젤리나 등등도 저의 그런 건강 컨디션을 생각해주는 친구들의 마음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받자마자 써버렸는데 제가 지난 What's in my bag에서도 머리집게가 없으면 못 사는 사람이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 이 알로 머리집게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조금 무겁긴 한데 이렇게 스프링이 굉장히 짱짱해요. 텐션감이 좋습니다. 숱을 다 묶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저의 이렇게 긴 머리도 보이려나? 이렇게 보이시나요? 짱짱하게 잘 잡아줍니다. 투명이고 이렇게 스틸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캐주얼함에 어울리고 약간의 힙함이 가미되어서 청바지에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죠? 여름에 정말 더 잘 어울렸을 것 같은데 잘 쓰겠습니다. 근데 이것과 동시에 제가 이번에 미국 출장을 갔을 때 저를 위한 선물을 좀 샀어요. <laughs> 근데 거기서도 또 우연히 알로가 머리집게가 너무 예쁜 거예요. 예쁘죠? 약간 저의 머리숱을 커버하기에는 사이즈가 작긴 한데 짠! 이런 모양이고 이렇게 큰 사이즈 하나, 작은 사이즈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하얀 자개스러운 패턴을 되게 좋아해서 자개 목걸이도 있고 자개 액세서리들을 좋아하곤 하는데 저의 머리숱을 감당하지 못할 것을 잘 알면서도 그리고 저는 반묶음을 잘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예뻐서 지나칠 수 없었어요. 심지어 한국 사이트에서는 품절이더라고요. 구할 수 없는 아이템. 그래서 언젠가 나도 반묶음을 하거나 숱이 적어지거나 하지 않을까? 라는 희망사항을 가지고 이렇게 이런 느낌? 반묶음 진짜 안 어울리죠?
하지만 언젠가를 위하여 저를 위한 선물로 사보았습니다. 둘 다 잘 써볼게요. <laughs> 그리고 글래스라고 써있는데 아! 짜란! 너무 귀엽죠? 이것도 제가 What's in my bag에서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저는 이 사이즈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조말론의 Nectarine Blossom and Honey이고 사실 향을 선택할 수 있었는데 제가 이 향을 되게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30ml짜리 쓰던 거를 다 써서 안 그래도 하나 사고 싶었는데 이렇게 휴대용으로 갖고 다닐 수 있는 친구를 선물 받아서 잘 쓸 것 같습니다. 저의 그 핑크 파우치에 넣고 잘 갖고 다닐게요. 심지어 이게 카카오톡 선물하기라서 이렇게 보일려나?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지혜 저의 인스타 아이디를 넣어두었어요. 감사합니다. 이것은 짠! 너무 멋진 선물이죠. 계절의 효능이라는 호주에서 일하는 친구가 보내준 책인데 제가 지난번에 힘든 일 있었을 때도 버선발로 달려와준 고마운 친구입니다. 이것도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받았는데 선물 설명만 보고서도 되게 감성적이라고 생각했어요. 1920에서 50년대 신문이나 잡지에 수록된 계절의 감각을 담은 글들을 엮었습니다. 계절을 감각하는 것만으로도 제철 음식을 먹은 것과 같이 뱃속이 풍요로워지고 마음이 개운해집니다. 식재료에도 저마다의 효능이 있듯 자연이 선물하는 각기 다른 계절의 효능들을 44편의 글로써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나뉘어져 있어요. 멋있다. 이렇게 각 계절을 구분하는 이 간지 페이지도 되게 멋있게 구성되어 있어요. 너무 기대됩니다. 저는 일단 지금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계절 가을이니까 가을 페이지들을 먼저 읽어볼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네. 아, 뭔지 알 것 같다. 만만송님이 선물해주신 선물입니다. 귀여운 scrunchie 3종을 보내주셨다고 했어요. 아주 짱짱한 scrunchie입니다. 제가 그리고 만송님이랑 예전에 바리바리템이라고 제 가방 속 아이템들을 소개하는 콘텐츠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그 당시 최근에 샀던 scrunchie를 소개한 적이 있었어요. 그게 생각나서 scrunchie를 선물해주신 건지 모르겠지만 이 leopard 무늬는 가을에 잘 어울릴 것 같고 요거는 재질감이 잘 보이진 않지만 벨벳 재질이라 겨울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제가 scrunchie 진짜 머리 묶는데 써본 적은 잘 없어서 어때요? <laughs> 잘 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깅스인 것 같아요. 제가 계속 10부 레깅스만 입어보다가 상반기에 룰루레몬에서 5부 레깅스를 처음 입어봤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 제가 더위를 많이 타고 땀이 많아서 무릎에서도 땀이 나는데 <laughs> 필라테스만 해도 무릎에서 땀이 나더라고요. 달리기를 하거나 할 때도 다리에서 땀이 많이 나서 근데 무릎 위로만 올라와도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오브레깅스를 좀 더 장만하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귀여운 모카 컬러의 레깅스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이거 좀 이따가 입어볼게요. 왜냐면 옷 종류가 하나 더 있거든요. <laughs> 짠! 오, 귀엽다! 아, 오끼뜨 거구나. 오끼뜨의 잠옷 세트입니다. 오끼뜨는 제가 작년 크리스마스 연말 선물 추천에서 소개한 적이 있는 브랜드였어요. 그때 저는 그 귀여운 수면 양말 세트를 소개했었는데 오끼뜨가 원래는 29cm에서 잠옷 세트 라인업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걸로 마케팅을 많이 하는 브랜드였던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궁금했는데 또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컬러에 제 영상에 자주 등장하고 저와 함께 춤이라는 취미를 공유하고 있고 또 저를 결혼에 골인시켜주신 제가 사랑하는 실루 언니가 보내주신 선물입니다. 그러면 이거랑 입어보고 올게요. 일단 레깅스부터. 되게 쫀쫀하고 일단 Y존 부각이 잘 안 되고 그게 레깅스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움직여도 말려 올라감이 없고 탄성도 좋고 또 살짝 두께감이 있기도 해서 팬티 라인이 잘 안 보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오브레깅스는 검정색밖에 없었는데 이런 또 제가 좋아하는 모카 컬러를 장만할 수 있게 되어서 필라테스 할 때도 잘 입고 러닝할 때도 잘 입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오브레깅스는 좀 위에 박시한 거 입어줬을 때 좀 멋이 나거든요. 약간 이런 박시한 옷 입고 이런 거 이렇게 쓰고 나가면 약간 힙한 동네 마실룩이 될 수 있죠. <laughs> 웃겨. 파자마를 입어보고 올게요. 짠! 사이즈가 좀 크긴 한데 이게 가장 작은 사이즈였어서 어쩔 수 없고, 근데 잠옷은 원래 이렇게 낙낙하게 입는 맛이니까요. 컬러 이름이 스트로베리 바나나였는데 딱 그런 느낌의 컬러인 것 같아요. 딸바를 먹고 싶게 만드는 같은 간절기에 입기 딱인 것 같습니다. 언니, thank you. 다시 갈아입어볼게요.
그 다음은 제가 지난 브이로그로 차를 마시는 장면을 보여드렸는데 요즘 차를 마신다고? 또 저의 브이로그를 열심히 봐주는 동료분이 <laughs> 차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이거 너무 예쁘잖아? 이런 손수건도 들어있고 뜯어보기 너무 아까운데? 리본이 너무 예쁜데? 어떡해? 리본 난 다시 묶을 수 없는 거잖아. 기념사진을 위해서 리본은 이따 풀겠어요. 종류가 적혀있는데 오설록 세작 캐모마일 블렌드 히비스커스 선샤인 밀키 우롱티 제주 연귤 달빛 걷기 곶자왈 시그니처 얼그레이. 제가 오설록 티 세트들이 아직 좀 집에 남아있는데 하나도 안 겹쳐요. 저 막 그런 거 있거든요. 난꽃티, 동백꽃티, 꿀배티 이런 거 있는데 오, 종류가 하나도 안 겹쳐요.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렇게 티 마신다는 거를 좀 눈치채고는 티 선물을 또 받았습니다. 이건 사실 얼마 전에 싱가포르에 다녀온 남편이 너 요즘 티를 마시더라 하면서 <laughs> 티 세트를 사주었어요. TWG도 또 다 블렌딩 티여서 겹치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종류별로 6개 종류가 들어있습니다. 차를 열심히 마셔야겠어요. <laughs> 1일 1차 하는 걸로. 다음은 또 겨울에 어울리는 아주 또 감동적인 선물이거든요. 짜자잔. 꺼내기도 아까운 거 있죠. 너무 귀여운 패딩 베스트예요. 사이즈도 되게 제가 조그맣다는 건 다 아니까. 어때요? <laughs> 이거 너무 귀엽다. 너무 따뜻하고 부들부들하고 마음에 들어요. 더 추워지기 전에 간절기 때 11월에 열심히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올 시즌 잘 입도록 하겠습니다. 한창 막 언박싱을 하고 있는데 지금 도착한 선물이 또 있거든요. 제가 이걸 기다렸거든요. 아주 타이밍이 딱 좋게 배송이 되어 왔습니다. 또 저의 충무 멤버 맏오빠가 보내주셨습니다. 오빠도 얼마 전에 결혼을 해서 신혼살림 장만을 많이 했나 보더라고요. 본인도 얼마 전에 선물 받은 아이템인데 색깔도 알록달록 귀엽고 너도 남편이랑 같이 써라.
하고는 선물해줬습니다. 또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만 제공되는 컬러가 있더라고요. 바로 르크루제의 카푸치노 머그 세트입니다. 실물로 보니까 노란 컬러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블루벨 퍼플 컬러도 은은하고 신비롭게 예쁘죠? 사이즈가 딱 작아서 귀엽습니다. 리미티드 넥타르 컬러입니다. 제가 큰 머그는 몇 개 있는데 이런 또 작은 사이즈 머그는 없었는데 너무 귀엽네요. 사이즈 너무 귀엽다. 다른 컬러는 블루벨 퍼플입니다. 쉘 핑크라는 연한 핑크 컬러도 되게 탐났는데 그래서 핑크랑 퍼플을 할지 핑크랑 스카이 블루를 할지 좀 고민하다가 르크루제는 그래도 컬러감 있는 제품이 시그니처이기 때문에 두 개를 골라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은 제가 제 남편한테 선물을 못 받았거든요. 선물로 뭐 갖고 싶냐 그래서 일단 편지를 받고 싶다고 했어요. 왜냐면 편지가 좀 쓰는 게 정말 귀찮기도 하지만 글로 썼을 때 표현되는 게 다르기도 하고 또 그게 받는 사람도 느껴지는 게 되게 다르더라고요. 또 올해는 저희 가족이 힘든 일을 겪었다 보니까 제가 아빠 생신 편지를 쓰면서도 <laughs> 혼자 막 오열하면서 쓰고 동생 편지를 쓰면서도 울고 저희 가족은 말로도 맨날 감사함, 사랑함을 표하지만 어떤 마음으로 감사한지 그걸 더 딥하게 표현하는 방식으로는 말보다 글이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남편 생일 때도 제가 편지를 썼는데 뭐 남편은 어떻게 느끼는지 모르겠지만 쓰면서 저도 좋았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편지를 써달라고 했는데 제가 출장을 갔다 온 사이 이렇게 또 편지 봉투에 노끈도 예쁘게 이렇게 말아가지고 편지 남겨주었습니다. 첫 줄을 볼 때마다 눈물이 핑 돌아가지고 제가 읽자마자 뿌잉 하고 남편한테 달려갔는데 그 어떤 물질적인 선물보다 임팩트 있는 선물로 다가와서 오늘 언박싱에서도 꼭 기록해두고 싶었어요. 남편 감사합니다. 짠! 이렇게 올해 생일 선물 언박싱을 모두 마쳤습니다. 아무래도 올해는 저의 몸과 마음의 건강을 챙기는 그런 선물들이 많았던 것 같고 모든 선물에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남은 올해도 내년에도 더 베푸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그래서 우리 지혜 오늘 예쁘게 하고 온 거야, 오늘.
근데 새로 보는 뭔가 자켓도 그렇고 목걸이도 샀어?
아까 소윤이한테 잘못 준 선물을 지혜한테 주셔야겠네.
나한테 생일 선물 이렇게. <laughs> 에? 할머니 제 생일이에요. 냉큼 받아버릴 것 같아.
이게 긴가 봐.
<laughs>
어머니, 이쪽 보세요.
일단 이게 메인 선물이고 여기
네.
기다려봐.
세미 선물도 있어요.
네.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오, 이건 오빠도 좋아하겠는걸?
<laughs> 뭐 찜기 이런 거야?
우와! 주물팬인데?
뭐야?
무려 꼬꼬대라고 하는.
무제 주문 해주.
헐, 예쁘다. 이거 솥밥 이런 거 할 때.
그치? 맞아.
아.
예쁘죠?
오, 오빠 이거 무게가
좀 무거워.
솥밥돼?
장난 아니야. 아니, 해본 적이 없지. 우리 먹을 수, 뭐 할 수 있는 데가 없어가지고.
예쁘지?
예쁩니다.
꼬꼬대.
얘는 그럼 용도가 뭐야?
이거 양옆에 잡는.
이거 뜨거운 거 아니야?
증정.
손가락 손잡이래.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지?
그리고 이거 중요한 게 이거를 버리면 안 된대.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이거를 보관할 때 갖고 있어야 된대.
응.
내가 하나 꽃을 벗겨주고
<laughs> 잠깐 이제 다음 선물 뜯어봐.
네. 아주 또 이렇게 포장이.
이 포장지가 뭔지 아십니까? 8월에 언니한테 꽃다발 받았을 때 그 포장지야. 꽃다발 포장지.
아,
약간 지금 형부의 질문에 도움이 될 수 있을 아이템이에요.
혹시 요리책이야?
요리책인가?
<laughs> 솥밥,
이런 거구나.
아, 솥밥.
덮밥. 언니가 먼저 열어봐야 돼.
뭐가 있어.
<laughs> 제가 중간중간 포스트잇으로 뭔가 글을 넣어놨어요.
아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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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잠깐, 요런.
이런. <laughs>
헐, 이거 완전 정성이다. 오빠 이거 봐봐.
그럼.
이렇게 막 꾸몄어.
먹으라 이제.
육류를 좋아해 줄이시는 형부에게 추천. 굴 드시나? 굴 안 먹.
<laughs> 그러니까 <laughs> 마침 굴 드시나?
<laughs>
<laughs> 그래서 이 앞에 보면은 뭔가 이 솥밥을 이용할 수 있는 그 방법이 쓰여져 있더라고 좀.
아이. 오, 손 해봤다.
수현이가 다 포스트잇 또 붙여놓은 거야?
아,
이거 중간중간 계속 다 들어있어,
아유,
가이드가 있어요.
아빠, 이렇게.
우리 수현이가 그냥 정성을 다했구나.
맞아. 목차에 있는 먹고 싶은 메뉴를 보고 해봐.
회사를 관둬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열심히 해보려면.
자, 이제 시작해.
하나, 둘,
생일 축하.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지혜 생일 축하합니다.